성남시에는 많은 수출 중소기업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성남산업진흥재단이 중소기업들의 해외 수출 활성화를 위한 수출 상담회를 열었습니다. 이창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경기도 성남시에 자리 잡은 중소기업은 약 사천오백여 개. 이 중 절반이 넘는 이천오백여 개 기업이 수출로서 경쟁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성남산업진흥재단은 중소기업들의 수출 활성화를 모색하기 위해 해외 바이어들과의 만남을 주선했습니다.
이러한 수출 상담회를 저희가 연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은 중소기업이 유망한 바이어를 만나기 어렵기 때문에 저희 같은 지원기관에서 유망한 바이어를 초청해서 해외 판로 개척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수출 상담회에는 해외 십이 개국 사십이 명의 바이어가 참가해 국내 중소기업 제품에 큰 관심을 가졌습니다.
Actually, I have been uh, working with Korean uh, suppliers and manufacturers for quite long uh, time, for around ten years, and uh, I have been successful in working with them. They supply very good quality products.
국내 중소기업 역시 팔십여 개 업체가 참가해 우수한 기술력으로 해외 진출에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차량용 무선 카팩을 개발한 이 업체 역시 이번 상담회를 통해 수출 영역을 더욱 넓혀갈 계획입니다. 에프엠 주파수를 이용한 신기술과 뛰어난 디자인은 이미 북유럽과 미국 등으로 수출돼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에 일본을 비롯한 아시아 국가로의 수출을 더욱 늘린다는 목표도 세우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약 백만 불의 수출 실적이 있고, 어, 하반기부터는 새로운 신제품 출시와 함께 어, 현재는 유럽과 미주 쪽에 수출을 하고 있지만은 추가로 아시아 시장을 확대하여 보다 많은 수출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번 수출 상담회는 그동안 해외 바이어들과의 접촉조차 힘들었던 중소기업들에게 기회의 장으로 사용될 전망입니다. 지난 한 해 성남시 소재 중소기업들이 거둔 수출 실적은 우리 돈으로 약 이조 구천억 원. 올해도 이러한 중소기업들의 선전이 해외 시장을 더욱 뜨겁게 달굴 것으로 기대됩니다. itstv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